대기시간 세 시간, 세 시간 반 보셔야 돼요.
강원도 평창에 있는 중국집 진태원에 다녀왔습니다. 음식부터 보실 분은 삼십구 초로 가시면 됩니다.
야, 내가 강릉에 쉬러 왔는데 이렇게 오픈런까지 해야 돼?
삼월을 새롭게 시작하기 전 연휴에 푹 쉬고 싶었습니다마는 요즘 모든 것에 지친 저를 챙겨주는 지인이 기어이 강릉까지 끌고 와 가게 앞에 줄을 세웠습니다.
비까지 내리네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우씨. 이것도 아는 피디 형님의 소개로 강원도에서 유일하게 오픈런이 걸리는 집입니다.
모자라시면 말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전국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거라는 탕수육이 유명한 맛집입니다. 재미난 건 짜장면이 맛이 없는데 변신 짜장면이라고 합니다. 이건 조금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탕수육 중짜와 짜장면 곱빼기를 주문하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탕수육이 처음 나오자마자 비주얼만으로도 이미 게임이 끝난 걸 알았습니다. 일반적인 탕수육 집과는 다르게 야채들이 한입 크기로 제대로 올려져 있습니다.
부먹에다가 야채 괜찮고. 와, 이 바삭바삭한 게 장난이 아니다.
정확히는 바사삭 바사삭이었습니다.
와, 전체적으로 식감이 너무 좋다. 아삭아삭하고 야채도. 중짜만 해도 삼만 이천 원이고 그래서 어, 이거 왜 그렇지? 그랬는데 이해가 되네.
정확히 말씀드려 저는 강릉을 지날 일이 있으면 반드시 이 집은 또 들릴 것 같습니다. 튀김의 바삭함은 대한민국 원탑이라고 생각합니다.
장난이 아니다. 음. 기름도 진짜 깨끗할 수밖에 없겠다. 음. 운영 방식이. 음.
저번 영상에서 울산의 신천지 대반점을 다룰 때도 탕수육이 아닌 화교식 덴뿌라, 즉 후추에 찍어 먹는 고기튀김의 부드러운 바삭함을 굉장히 칭찬했었는데 진태원의 탕수육은 결이 다른 바삭감입니다. 자칫 기름 온도 조절에 실패하면 딱딱함이 느껴질 수 있는 튀김법인데 절묘하게 온도를 잡아내어 딱딱한 것과는 차원이 다른 바삭바삭감입니다. 튀김뿐 아니라 당근, 양파, 부추에 강원도 고냉지 알배추까지 올린 오리지널 소스는 완벽했습니다. 거기에다 히든으로 오이가 들어갔습니다. 자칫 느끼해지기 쉬운 튀김 요리에 시원하고 상큼한 맛을 더해줍니다. 이게 진짜 압권이었는데 같이 간 지인은 오이를 먹지 않는 닌겐으로 유명한데 이 소스에는 오이향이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초반에는 모르고 먹었을 정도입니다.
야채랑 밸런스가 너무 좋다. 튀김은 바사삭한 거는 뭐 국내 원탑이라고 해도 되겠다. 이거. 감사합니다. 우와.
드디어 미식가 피디님이 말해줬던 변신 짜장면입니다. 이게 그렇게 맛이 없는 짜장면이라고 합니다. 앞부분 가게 영상에서 보셨듯이 진태원은 일요일 공휴일에는 짬뽕을 팔지 않고 탕수육, 짜장면, 만두 딱 세 가지의 메뉴만 만들어 손님상에 내옵니다. 그런데 짜장면이 맛이 없다니 처음엔 무슨 소린가 했습니다.
평소대로 고춧가루를 뿌리고 잘 비벼서 한 입 먹고 나니 바로 웃음이 나왔습니다. 진태원은 짜장면이 맛없는 집 맞습니다. 진태원의 짜장면은 옛날 팔십 년대 초반 동네에서 흔하디 흔했던 슴슴한 짜장면이었습니다. 재료나 면발이 굉장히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잘 나가는 중국집들에서 파는 감칠맛과 자극적인 단맛으로 손님들을 휘어잡는 맛있는 짜장면의 맛을 반도 못 따라가는 짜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짜장면은 진태원의 탕수육과 같이 먹게 되면 변신을 합니다.
이 짜장이 슴슴한데 진짜 탕수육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달달하면서도 신선한 야채 소스의 탕수육 한 점과 짜장면 한 젓가락을 같이 먹는 순간 진태원의 짜장면은 맛이 변합니다. 건강하지만 그래도 강렬한 소스의 탕수육 소스와 조화를 이루며 슴슴한 짜장면의 맛이 극한까지 치솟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짜장면이 맛이 없습니다. 근데 반드시 주문하셔서 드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주변 지인들 덕분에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자, 형님, 누나, 아들, 딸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또 다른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